네, 지금 보여드리는 건 MWakeup인데요. 지금 7시 1분으로 알람이 설정되어 있고요. 현재 시간을 보면 네, 3시네요. 자, 이걸 블루투스로 해보겠습니다. MWakeup이 있고요. 1, 2, 3, 4이고요. 자, 이제 됐는데 현재 시간을 17시 39분으로 보내겠습니다. 보냈고요. 그리고 알람 시간은 17시 40분이네요. 그럴 일은 없겠지만, 자, 그럼 17시 40분이 확인해야 한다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17시 40분이 됐고, 현재 시간은 위에 거 누르면 현재 시간인데요. 17시 5분이네요. 어? 17시 다시 한번 보내야 되겠네요. 네, 17시 39분이 됐네요. 자, 이제 알람을 설정을 해놓고, 알람 설정하면 여기 이쪽 끝에 편에 LED가 반짝반짝하게 들어오죠? 네, 어느 정도 적정 시간이 되면 17시 40분이 됐네요. 네, 알람이 나올 겁니다. 알람이 안 나오네요.
아들, 일어나라.
네, 나오네요. 네, 이렇게 해서 MWakeup의 시범을 보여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